안녕하세요. 박래호TV 안전운전365일 박래호입니다. 자동차 사고가 발생되면 따라오는 것이 보험인데, 자신이 운전하지 않는 동승자 상태에서 사고가 발생된 경우라고 한다면 손해보상의 보험 처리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영업용 자동차가 아닌 타인의 자가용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를 당하게 된 경우 이에 따른 피해 보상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운행 중에 상대 자동차로 인해서 사고를 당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상대 자동차의 자동차 보험을 통해서 피해에 대한 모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지만, 내가 탄 타인의 자가용 자동차의 잘못으로 사고가 발생된 경우에는 피해 보상 모두를 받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호의동승 사고 피해 보상이라고 얘기합니다. 호의동승. 호의동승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호의에 의해서 타인의 자동차, 즉 무상으로 동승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경우라고 하는 것은 직계가 아닌 가족이라든가 친구, 선후배, 동료, 연인 등이 같이 용무를 본다든가 나들이를 하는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 호의동승한 자동차의 잘못으로 사고가 발생되면 차를 타게 된 이유와 목적에 따라서 피해 보상금이 감액됩니다. 이는 법원에서도 차량의 운전자가 아무 대가를 받은 바 없이 오직 동승자의 편의와 이익을 위해서 태워준 경우라고 한다면 운행의 목적이라든가 동승자와 운행자의 인적관계라든가 차량에 같이 탄 경위 등에 따라서 그 배상은 감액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차를 탄 경우 호의동승이 아닌 경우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이 경우를 강요동승이나 무단동승이라고 얘기를 하죠. 강요동승은 운전자가 동승자의 동의 없이 강제로 태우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사람을 납치하는 경우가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 사고가 발생되면 운전자가 동승자에게 발생한 모든 손해에 대해서 다 책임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또한 호의동승이 아닌 무단동승이 있는데, 무단동승이라고 하는 것은 운전자의 허락이 없이 동승한 경우로서 이 경우에 사고가 발생되면 동승자에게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운전자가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전혀 없습니다. 타인의 자동차를 탄다고 하는 것은 대부분 호의동승입니다. 운전자와 합의한 상태에서 차를 타게 된 호의동승자의 경우 동승자는 얼마의 보험금이 감액되는지를 살펴봅니다.
운전자의 권유에 의해서 동승한 경우라고 한다면 피해 보상의 10%가 감액이 되고, 운전자와 의논해서 동승한 경우에는 20%, 동승자의 운행 목적으로 동승한 경우에는 30%, 그리고 음주운전자의 차량에 동승한 경우에는 피해액의 40%가 감액이 됩니다. 그러나 토요일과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에 오전 7시에서 오전 9시까지의 오후 6시에서 오후 8시까지의 시간대에서 출퇴근 용도로 자택과 직장 사이에 이동하면서 승용차를 같이 타기로 한 경우에는 동승자에 대한 감액 비율은 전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호의동승자에 대한 피해 보상금을 감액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차량의 운행 목적과 동승자의 인적관계라든가 또 동승하게 된 이유 등을 참작을 해서 운전자와 동승자 중 누구가 얼마의 이익이 더 우선되었느냐에 따라서 손해배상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간혹 동승자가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동승을 하고 막상 사고가 발생이 되면 보험사로부터 피해액이 감액되다 보니까 이 감액된 금액만큼을 운전자에게 배상을 요구하는 문제로 분쟁이 생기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민한 운전자는요, 동승자를 태우면서 내가 원해서 내 차를 타는 것이지 내가 태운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죠. 이 운전자께서는 호의동승에 대한 피해 보상금 감액이 있다고 하는 것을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한편 동승자가 운전자인 피보험자의 부모나 배우자 또는 자녀에 대해서는 호의동승 개념이 아니고요. 이에 따른 피해 보상에 대한 보험은 자동차 보험의 대인 보상이 아니고 자기 신체 사고 또는 자동차 상해 담보권으로 보상받게 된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박래호TV 안전운전365일 오늘 편은 호의동승자의 피해 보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면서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